Round one. Fight.
Nice. 아, 물 올랐다. 제대로 가자.
Fight.
어잉? 어잉? 어, 후속해. 그렇지. 아, 뭐하냐. 아, 아, 바보야.
Round three.
뭐야 저거, 세레머니야?
Fight.
아, nice? 어차피 벽 못 가니까. 아, <laughs> 뭐야 이게. 내밀지 못하노.
Round four. Fight.
아, 하이킥. 어. 따다, 따다, 쭉. Nice. 오졌고.
벌써 끝이야? 더 덤벼봐.
자꾸 횡 오른손으로 피하려고 하는데, 어? 봤다. 도저히 안 되겠구나, 저거.
Round one.
집중하자.
Fight.
막았고. 어? 디케가 왜 안 돼? 아! Oh my god.
K O.
Oh my god.
Round two. Fight.
아. 그렇지. 다 걸린다.
어이? 공중에서 맞았네? 어? 어? 아, 백두산 왜 나와? 아무튼 맞았으니까 이겼네.
Round three.
백두산이 왜 나왔지?
Fight.
어, 횡 안 치네? 아, 양손 눌렀다. Nice. 아. 어? 아, 참을걸. 어? 끝났다? 아, 다행이다. 안 흘려서 다행이다.
Round four. Fight.
아, 짠손 안 쓰네? 아, 맞다. 잽 쓰면 안 돼. 아. 아, 까비. 방금 숙였는데? 아, 안 숙이네? 풀고. Nice.
K O.
왜 맞았는지 모르겠지만.
벌써 끝이야?
You win.
더 덤벼봐.
손이 꼬였네. 그래도 이겼다. 아, 드디어 테킹을 가는 건가? 내가 드디어 테킹을 가는 건가? 하, 내가 가는 건가? 과연? 집중하자.
Round one.
과학 안 일어나게. 방금도 보고 때려. 그렇지. 어, 이거 어떻게 올렸노? 어, 다 맞았네.
K O.
Nice. 게이드. 원, 투, 쓰리 다 맞네.
Round two. Fight.
아, 기다릴걸. 아, 공통각 버릇 안 좋은데. 아, 진짜 벽에서 너무 괴롭다.
K O. Round three. Fight.
아, 씨. 와, 뭐야.
어, 또 올려? 아, 이거? 오케이.
K O.
안전빵으로 넣자. 행동 이런 거 하지 말고.
Round four. Fight.
Nice.
K O.
드디어 해킹이다.
벌써 끝이야? 더 덤벼봐.
아, 이 사람 램 뽑혔네? 그럴만하지. 내가 보냈구나 싶어가지고. 깔끔하게. 테켄 킹. 좋아요.
You win.